내가 너무 무지성으로 온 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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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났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근데 지금 까먹고 안 한 게 있거든요? 나 그거 지난번에 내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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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상의 상처를 뭐 안 쓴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 쓸, 쓸 거야. <laughs> 잠깐만요. 이거 재설정 좀 하자. 내가 아까 동굴도 바꿨다 했지. 다시 우리 집으로 바꿔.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가자. 씨, 절대 못 때릴 것 같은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또 도망가? 기다려봐. 아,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디까지 가? 아우, 씨. 야, 아, 원거리 무기든 아무거든 일단 하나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아우, 씨. 아, 야, 여기 좋네. 여기 딱 때리기 좋네. <laughs> 그 와중에 근데 그거 안 나왔어. 뿔 안 나왔어. 자, 기억해야 할 거는 얘네 멸종시키면 안 된다는 거. 아, 그렇지. 야, 다섯 방 컷인데? 야, 바로 얻었어. 오케이, 가자. 아, 기억 하나네. <laughs> 나침반인 줄 알았다고? 아, 이 위에 달려있는 거. 아. 아, 뭐야. 아, 두 개나 들어가? 금 여섯 개? 왜 이렇게 비싸? 악몽연료는 어차피 지금 많아서 상관없어. 상자에도 더 있네. 아, 그러니까 새 다 줘요. 고기 필요 없어. 벨귀의 시계. 자, 이거는 이걸 집 가는 용이니까 이거 버려두고, 어, 요거. 자, 체스터도 버리고. <laughs> 체스터 못 데려가 어차피. 이거 내놓고.
아, 이거 다 가져가고 싶은데. 아, 필요 없는 거 뺍시다. 뭐가 필요 없어? 이 두 개 필요 없지. 이 두 개 가방 안에 넣는다 하면은, 아, 그래. 이러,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갑옷 만들 재료. 또 구근이든 뭐, 뭐든 또 챙길 거란 말이야. 망부모자도 머리에 쓸 거고. 이건 집 가는 시계. 아, 이것도 가방에 넣으면 되겠다. <laughs> 가방 메고 가야 되니까. 그래서 가자. 야, 이거면 되겠지. 이거면 되겠지. 나 정리만 하고 올 거예요. 내가 너무 무지성으로 온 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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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났다. <laughs> 버그 났다. 자, 대충 뭐 때문에 버그 난 건지는 알 것 같아요. 아, 오늘, 오늘 이걸 받았거든? 알려주는 거? 어, 딱 봐도 이것 때문이네. 아, 어쩔 수 없다. 아, 저 하운드 스킬 알려주는 거 그 마음에 들 것 같아서 받았는데. 아, 됐다, 됐다. 자, 이거. 됐어. 야, 이 정도면 충분하지? 됐어. 어, 먹을 것도 구했고, 정신력도 올렸다. 이제 가자. 아, 이것도 왜, 이거 왜 여기다 놔뒀냐? 니가 들고 있어. 어, 야야야. 그래, 내가 이렇게 아트리움 직행 버스라고 적어놨었는데. 어, 허치야, 일로와. 됐어, 허치야. 가자. 야, 뭐야, 이거. 아. 자, 여기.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곳. 조심해야 돼. 앞에 뭐가 나올지 모른다고. 오케이. 그리고 맵 구조가 아주 거지같이 돼 있는 곳이기도 하죠. 조심해야 돼. 아, 근데 허치 데리고 가면은, 아, 생각해보니까 유저겁이 다 건드리겠네? 허치도 그냥 데려가지 말까?
야, 허치야. 어, 너도 그냥 여기 있어라. 예, 거기 있는 게 낫겠다. 야, 가방도 그냥 버리고 갈게요. 오케이, 됐어. 야, 여기는 뭐 악몽 죽이라고 뭐 일어나는 거 없을 거거든. 아, 잠깐만. 이런 건 허치 안에 넣어놔야지. 야, 이거 얘. 어, 야, 이거 얘도 되나 설마? 아, 안 되네. <laughs> 아이씨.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며. 아, 적용 안 되잖아. <laughs> 버려, 이거. 아이, 뭐, 대리가 있나. 당연히 안 되겠지. 오른쪽 막혔고요. 위로, 위에도 막혔나? 아, 위에도 막혔어요. 자, 넘어가자마자, 잠깐만. 넘어가자마자 그거니까. 오케이. 어? 아, 야, 내가 더 양심이 없네. 어어어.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뭐야, 뭐야. 야, 잠깐만. 자, 자, 아, 그래, 오케이. 아까. 뭐야, 어디 갔냐? 아, 저기 위에 있네. 오케이. 야, 나이트는 어디 갔냐? 아, 다 죽었냐, 아까? 어? 아, 이건 다 챙겨, 일단. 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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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 오케이. 자, 조심. 앞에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 뭐야, 토끼가 튀어나왔네? 자, 근데, 여기 아니야.
자, 머리도 와보세. 어? 일로 와보세. 어때, 아무것도 못하겠지? 아이템이 바닥으로 빠지는데, 아, 상관없어. 아이씨, 다 빠져버리네. 아래쪽? 아이고, 복잡네. 야, 근데 이거 복잡한, 복잡한데 이제 보니까 구조가 다 똑같네요? 아이고, 거미도 건드렸네. 근데 룩이 워낙 세서, 어, 아, 허치 데려왔어요. 큰일 날 뻔했네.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어, 다 똑같은 구조잖아. 아, 이거 여기, 아, 야, 나 그거, 집 설정, 야, 그, 아, 집을 그러니까 여기다가 설정해버릴걸. 아, 못 들어가? 잠깐만. 어? 야. 아, 그래. 야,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약간 차라리 집을 여기로 설정해버릴걸. 그거 바로 오는 거잖아. 야, 이거, 아, 어차피 그 동굴 입구로 가는 거니까, 이거. 어차피 일로 오는 거니까. 그래. 야, 이거 내가 다 가져갈게. 열쇠만 네가 들고 있어. 야, 최대한 안 만든다는 생각으로 가야 돼요. 오케이. 자, 이거 네 개 포장해 놓으면 되겠다. 오케이. 자, 이거 세 개 가져갈 거예요. 이거 버려. 아, 차라리 유적 갑옷을, 아, 근데 유적 가기 귀찮다. 아, 그래, 차라리, 그래, 유적 갑옷을 입고 가면 되긴 할 텐데. 헤이, 허치! 일로와, 임마.
내가 왔어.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아, 긴장하지 마. 면접 보는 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긴장을 해. 야, 이거 버려. 허치는 왜 가두니? 어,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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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우, 손이 꼬인다, 야. 아따, 미쳐버리겠네. 아따, 미쳐버리겠네. 아따, 미쳐버리겠네. <laughs> 잠깐만, 하나 어디있지? 아, 여기 있네. 악몽 괴물들아, 좀 가줄래? 이 멍청한 악몽 괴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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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아, <laughs> 됐어. <laughs> 오케이. 아, 정신력이 너무 낮구나, 지금. 야, 나 죽겠는데, 이거. <laughs> 죽겠는데, 이거. 어이구, 이 새끼야. 아, 바나나 팝은 좀 양심 없는 것 같고, 그나마 좀 가능한, 가능할 법한 선인장 한 서른 개? 어, 이 정도면 현실적이죠. 됐어. 야, 이 정도면 됐어. 이러면 갑옷, 이거, 이거 하기도 편해지거든. 아, 내가 이거 괜히 한다고 했어. 내가 이걸 괜히 한다고 했어. 어허, 괜찮아. 딱 붙지만 않으면 돼. 딱 붙지만 않으면 돼. 어우. 경직 전? 아, 근데 경직 패치 되기 전에는 너무 날먹이더라고. 아, 움직이지도 못하더만. 아, 잠깐만. 야, 이것도 챙겨, 그냥. <laughs> 아, 젊어졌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이거 버려, 그냥. 아, 못 쓰겠다.
어, 탈출을 해? 됐어. 아, 괜찮나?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야. 아이씨. 아, 뭐야, 이거. 막히잖아. 어디 있지? 다 없앴나? 아, 다 없애기는 무슨. 아니, 아니, 아.
오, 야야야야야. 아. 어이구. 허허허허허. 아. 아이고, 진짜 정신 나가겠다, 진짜. 어. 진짜 정신 나가겠다. 뭐야, 야, 그 와중에 이거 하나밖에 안 썼네. <laughs> 하나밖에 안 썼네. 아, 아이고, 체스터야. 하이파이, 아니, 허치야. 하이파이브. 아이고, 이씨. 이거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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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끝을 봤어요. <laughs> 끝을 봤어. <laughs> 아이고, 이씨, 연료가 개, 아, 연료가 괜히 잡는다 했어. 아, 이제 진짜 안 잡을 거야.